톡톡 버스터즈.
내 이름은 아카시, 취준 중인 대학생이다. 불경기 탓에 좀처럼 취업이 잘 안 되는 상황이다. 여기저기 이력서를 아무리 보내봐도 죄다 불발이었다. 이쯤 되면 전생에 나라라도 팔았나 싶었다. 몇 개월 동안의 고생 끝에 간신히 면접까지 붙은 기업에 최종 합격했다. 업계 톱으로 예전부터 가고 싶었는데 처음엔 면접에 붙은 걸로도 기뻤다. 긴장된다. 드디어 면접이네. 만일에 대비해 30분 전엔 도착하게 일찍 나섰다. 회사는 도심에 있어 차 타고 가긴 어렵다.
받아라! 필살기 이엽! 이엽!
<laughs> 애들은 걱정 없어서 부럽네. 도심 한복판의 공원에선 아이들이 재밌게 놀고 있었다. 근데 그때! 야! 위험해! 너무 신난 아이 하나가 기세 좋게 도로로 뛰어나갔다. 안 돼! 나도 도로에 뛰어들어 아이를 몸으로 감쌌다. 그리고 차가 세 개 내 몸에 부딪혔다. 무슨 액션 영화처럼 아이를 안은 채로 튕겨나갔다. 아유, 괜찮으세요? 이거 큰일 났다. 피범벅이잖아. 빨리 119! 119! 괜찮아요. 그것보다 면접 봐야 되는데. 형 엄청 피난다고. <laughs> 나 때문에. 면접, 취직, 몽롱한 의식으로 간신히 면접 볼 회사에 전화했다. 여보세요. 면접 보기로 한 아카시입니다. 119에 실려가게 돼서 면접을... 내 의식은 여기서 끊겼다. 형! 도와주세요! 아무나 도와주세요! 운전자가 바로 구급차를 불러준 덕분에 금방 119가 도착했다. 눈을 뜨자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다. 아, 맞다. 면접. 아, 면접은... 지금까지 계속 의식불명이었어요. 저기, 제 면접은요? 저야 모르죠. 그것보다 본인 목숨을 더 걱정하세요. 쌀쌀맞은 의사네. 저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차에 치여서 크게 다치셨어요. 검사해봤는데 생명에 지장은 없습니다. 다행이다. 그래도 뼈가 대부분 산산조각 나고 부러진 상태여서 완치할 때까지 입원하셔야 돼요. 네? 입원이라니 언제까지요? 몇 개월은 걸릴 것 같네요. 이런, 그럼 오늘 면접뿐만 아니라 몇 달 동안 취직 못하잖아. 아, 인생 망했다. 그렇게 교통사고로 당분간 입원 생활을 하게 됐다. 의사는 쉬고 있으라고 했지만 적어도 오늘 면접 못 간 회사인 연락하려고 전화를 걸러갔다. 오늘 면접 보기로 했던 아카시입니다. 면접관 사토입니다. 아, 그쪽이 면접 못 오신 분인가? 정말 죄송합니다. 우리도 심심해서 면접 보는 게 아니야. 많고 많은 지원자 중에 특별히 골라준 건데 면접 보러 오지도 않고 배짱 한번 두둑하네. 정말 죄송합니다. 실은 면접 보러 가다가 교통사고가 나서. 그런 변명까지 하고 부끄럽지도 않아? 구라를 칠 거면 적어도 좀 그럴듯한 구라를 쳐야지.
분노 게이지 30%. 얘는 또 뭐야? 말을 아무렇게나 하네? 그래도 여기서 대들면 인상이 더 나빠지겠지. 아니요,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 사고가 났어요. 의식 잃고 연락도 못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렇게 뻔히 보이는 구라를 치면서 사회생활 할 수 있을 것 같아? 당신 같은 사람은 아무 데서도 안 뽑아. 분노 게이지 60%. 왜 생판 남한테 그런 소리를 들어야 되지? 사고에 입원에 말 같지 않은 훈계까지. 인생 뭐 같네 진짜. 그러니까 정말 사고로. 할 말은 그게 다야? 어차피 우리랑은 인연이 아니니까 다시는 연락하지 마. 그럼. 이렇게 일방적으로 전화는 끊어졌고 난 떨어졌다고 확신했다. 몸도 몸이었지만 면접관의 막말이 가슴을 후벼파 눈물이 나올 것 같았다. 얼마 후 그때 그 아이가 감사 인사를 하러 보호자와 병문안을 와줬다.
형, 저 때문에 정말 죄송합니다.
신경 쓰지 마. 그냥 좀 다쳤을 뿐이니까. 아인 보호자로 보이는 나이 든 남성과 함께 왔다. 이번엔 저희 손자가 정말 폐를 끼쳤습니다. 어떻게 사과드리면 좋을지. 아니에요. 아이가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실은 아카시 씨한테 사과하고 물어볼 게 있어 왔습니다. 네? 어떤 걸요? 사고가 났던 날 토라버스 컴퍼니 면접을 보기로 하시지 않았나요? 어떻게 그걸... 전 토라버스 컴퍼니 대표이사입니다. 갑작스런 일에 당황했지만 건네받은 명함에는 분명 면접 볼 예정이었던 토라버스 컴퍼니란 사명이 적혀 있었다. 그날 부하가 면접에 오지 않은 학생이 있다고 했습니다. 나중에 누군가 손자를 구해줬다고 듣고 병원의 이름을 물어보니 면접 보기로 했던 학생의 이름이랑 같았습니다. 그러셨군요. 어쩌면 사고 때문에 면접에 못 오신 건가 싶어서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연이 아니었나 봐요. 신경 쓰지 마세요. 정말 죄송합니다. 너무 오래 있어도 그러니 오늘은 이만 돌아갑니다만 몸 상태가 좋아지시면 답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형 잘 있어. 얼른 나아야 돼.
그렇게 그들이 간 뒤에도 여전히 난 상황을 이해하지 못했다. 설마 구해준 아이가 들어가고 싶었던 회사에 이사의 손자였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 그로부터 몇 달 뒤 드디어 기다리던 퇴원을 했다. 그때 전화 한 통이 걸려왔다. 여보세요? 누구신가요? 아, 여보세요? 토라버스 컴퍼니 채용 담당자 사토예요. 그때 그놈? 지금 와서 무슨 일로? 네, 무슨 일이세요? 아카시 씨, 채용할게요. 아, 채용... 네? 아카시 씨, 빨리 좀 알려줘요. 설마 이사님 손자를 구해준 게 당신이라니? 네. 무심코 떨어뜨리고 이사님께 엄청 깨질 뻔했어. 뭐, 아무튼 이사님이 특별 채용해주신 걸로. 원래는 이런 낙하산 절대 안 되는데. 네. 그럼 그런 걸로.
그 사토운가 뭔가 하는 채용 담당자 지 할 말만 하고 전화를 뚝 끊었다. 원했던 회사에 뽑힌 기쁨보다도 싹퉁머리 없는 담당자의 태도가 너무너무 화가 났다. 분노 게이지 100%! 전화로 그렇게 막말했으면서 내가 이사 손자 구해준 걸 알고 이렇게 돌변한다고? 불안이 어쩌니 한 주제에 지금 와서 뻔뻔스럽게. 몸의 상처는 나았어도 그때 마음에 난 상처는 아직 멀었어. 그 담당자 날려버리겠어. 나중에 이사님이 다시 감사 인사를 하고 싶다고 하셔서 근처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다. 이사님은 치료비 전액에 더해 감사의 마음을 담아 넉넉히 주시겠다고 했다. 뿐만 아니라 괜찮다면 꼭 입사해달라고 하셨다. 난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며 그때 사토우라고 하는 채용 담당자와 있었던 일을 전부 이사님께 말씀드렸다. 채용에 대해선 사토우 담당자님께 연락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그분과 이런 일이 있어서... 이사님은 그 얘기를 듣고 무척 화난 표정을 지었고 몇 번이나 사과하셨다. 아카시군, 우리 회사에 잘 왔네. 네, 이곳에서 일할 수 있다니 정말 영광입니다. 자네처럼 자신을 희생해서까지 남을 구하는 사원이 와줘서 정말 든든하네. 그런데 사토우 씨는 잘 계세요? 일부러 모른 척하고 물어봤다. 좌천시켰지. 평소에도 오만하단 평판은 익히 들었는데 지원자한테 그런 말을 하다니. 일단 혼 좀 나봐야 돼. 그랬군요. 아카시군이라면 믿을 수 있네. 앞으로 열심히 일해주게. 맡겨만 주세요. 이렇게 해서 난 토라바스 컴퍼니에서 일하게 됐다. 그러고 보니 가끔 이사님 손자분이 놀러와서 지금은 완전 가족처럼 지내게 되었다. 여러 가지 일이 있었지만 좋은 분 밑에서 일할 수 있어 매일 행복하다. 트러블 버스터즈!